1. 인트로 손에 쥔 돌멩이. 겨울 바다의 바람은 차가웠지만 햇빛은 얇게나마 모래 위에 부드러운 결을 남기고 있었다. 나는 파도와 파도 사이에 드러난 자갈밭에서 작은 조약돌 하나를 발견했다. 바닷물에 오래 씻겨 반질반질했고 손에 올리니 차갑지만 묘하게 안정감을 주었다. 이유 없이 주머니에 넣었다. 그런데 집에 돌아와 그 돌을 책상 위에 올려놓는 순간 이상한 마음이 스쳤다. 이건 잃어버리면 안 돼. 갖게 된 순간 그것을 잃을까 두려워하게 된 것이다. 처음에는 그저 아름답다고 느낀 것뿐이었는데 내 것이 되는 순간 돌멩이는 기쁨과 불안을 함께 품은 존재로 바뀌었다. 달라이 라마는 이런 마음의 변화를 이렇게 요약한다. 얻을 것이 없다고 알면 두려움도 사라진다. 얻음은 기쁨과 함께 불안을 가져오고 불안은 다시 집착을 낳는다. 우리는 이렇게 손안의 돌멩이 하나로도 두려움을 배운다. 2. 오늘의 경문. 무고영무득, 괴로움도 없고 얻을 것도 없다. 3. 달라이 라마의 해석. 얻음이라는 착각을 풀다. 달라이 라마는 무고무득을 허무주의로 오해하지 말라고 당부한다. 그는 먼저 불교의 사성제와 연결해 설명한다. 고는 피할 수 없는 삶의 조건이며 집은 그 고통이 일어나는 원인, 즉 집착이다. 득에 집착하는 순간 우리는 이미 고의 씨앗을 품는다. 얻음과 잃음은 서로를 부르는 그림자와 같다. 사랑을 얻으면 상실이 두렵고 명예를 얻으면 몰락이 두렵다. 건강, 젊음, 재산 모두 같은 법칙 아래 있다. 달라이 라마는 말한다. 얻음이 있더라도 그것이 고정된 실체라고 믿지 않는다면 그 순간은 자유롭다. 공을 이해한다는 것은 모든 성취와 실패가 인연 따라 일어나고 사라짐을 아는 일이다. 이때 성취는 교만으로 흐르지 않고 실패는 절망으로 굳지 않는다. 무득은 집착할 대상을 놓아버린 상태이지만 그것은 결핍이 아니라 열린 가능성이다. 얻음과 잃음을 초월한 자리에서 우리는 타인의 성공을 시기하지 않고 자신의 실패를 부끄러워하지 않으며 세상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인다. 4. 실천의 전환. 비움에서 오는 용기. 한 불자 청년이 달라이 라마에게 물었다. 저는 늘 불안합니다. 하고 싶은 일은 많은데 실패할까 두렵습니다. 달라이 라마는 잠시 청년의 얼굴을 바라보다가 물었다. 그대가 꼭 가져야 할 것은 무엇이오? 청년은 대답하지 못했다. 말없이 웃었지만 그 웃음 속에는 답을 찾지 못한 허전함이 있었다. 그 순간 그는 스스로 깨달았다. 꼭 가져야 할 것이 없다면 잃을 것도 없다는 사실을. 비움은 무력함이 아니다. 불필요한 짐을 내려놓았을 때 오히려 더 멀리, 더 가볍게 갈 수 있다. 이 마음으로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 사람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다.
관계가 변하거나 끊겨도 내 것이 사라졌다고 절망하지 않는다. 비움이야말로 불확실한 세상 속에서 우리를 지탱하는 용기다. 5. 부처와 달라이 라마의 대화. 달라이 라마, 얻을 것이 없다고 생각하면 삶이 헛되게 느껴질까 두렵습니다. 부처, 그대가 얻었다 믿는 것은 인연 따라 머물다 사라질 뿐이오. 달라이 라마, 그러면 저는 무엇을 향해 살아야 합니까? 부처, 집착 없이 행하는 것이요. 그 길은 성취와 실패를 모두 품는 것이요. 달라이 라마, 그 길에서 저는 무엇이 됩니까? 부처, 무엇도 되려 하지 않는 이, 그래서 모든 것과 함께 있는 이가 되는 것이요. 6. 오늘의 한 문장 요약. 얻을 것이 없음을 알 때 두려움도 사라진다. 7. 해설과 주석의 구간 독자를 위한 쉬운 설명. 무고역무득에서 무고는 단순히 괴로움이 사라진 상태가 아니라 괴로움이라는 개념 자체에 매이지 않는 마음을 뜻한다. 무득은 집착할 대상, 반드시 쥐어야 하는 성취가 없다는 의미다. 반야심경에서 이 구절은 보살이 모든 두려움을 벗고 열반에 드는 이유를 설명하는 흐름 속에 놓여 있다. 달라이 라마는 이를 통해 성취와 실패를 절대화하지 않는 마음이야말로 자비의 토대라고 말한다. 모든 것이 연기로 생기고 무상으로 변한다는 것을 아는 순간 우리는 더 가볍게 살아갈 수 있다. 이 비움 속에서 내 것이 사라진 자리에 세상의 모든 것이 들어와 함께 숨쉬게 된다.